봄 되면 뭐 하고 싶어, 은경아?
봄 되면 벚꽃 보러 가야지.
응.
예쁘게 입고 남자랑.
남자.
응.
벚꽃 어디로 보러 가야 되지? 여의도 가야 되나?
꽃 여의도도 예쁘긴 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석촌호수 벚꽃놀이 좋아해.
응. 아, 거기 막 트랙 있고.
언, 어, 언니 가봤어?
아, 가봤지? 어.
너무 예뻐. 거기 이렇게 트랙처럼 되게 엄청 길어.
맞아, 맞아.
이거 다 돌면 한 시간 넘어.
운동이 돼.
어.
한 시간 넘어, <laughs> 한 시간 넘어.
<laughs> 어, 한 시간 넘고.
어.
근데 거기 안에 그 트랙 얘기 있으면은 여기 가운데 그 석촌호수 강이 있고 롯데월드가 이렇게 있는데 딱 석촌호수 거리 딱 걸으면은 롯데월드 성이 보여.
응, 응.
막 하늘색 성이 보이고 거기 강이 있고 막 어, 오리배 떠 있고 하면은 진짜 동화 속 들어온 것 같고 걷는 내내 완전 석촌 석촌호수 그 벚꽃들이 완전 하늘을 다 가려.
거기서 사진 찍으면 되겠다. 예쁘겠다. 어. 벚꽃이 날리고. 응. 응, 응, 응.
너무 예뻐.
거기 가야겠네, 올해. 그치?
거긴 무조건 가야 돼.
어.
매년 가 나는.
그렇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그렇지 않, 대부분 여자들이 남자들이 너무 튀게 입고 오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.
응. 그치. 부담스럽고 솔직히 막 하나도 안 멋있어 보여.
응, 응.
응.
그러니까 넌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?
나는 이상형?
이상형? 어.
내 이상형 무조건 공유지.
공유, 공유, <laughs> 공유의 어떤 점이 좋은데?
어. 공유. 나는 공유가 잘생기고 키가 커서 좋은 것도 있지만 일단 그 넓은 어깨로 입은 어 공유 어깨가 넓잖아.
응, 응. 공유? 넓어? 나 왜 몰랐지?
어깨 엄청 넓어.
<laughs> 얼굴 작은 것만 생각나고, 응, 응.
그래서 어 얼굴 작고 어깨 이렇게 넓은데 근데 옷을 과하게 입지 않아.
튀지 않게, 어, 어.
댄디하고 깔끔하게 딱 입는데 너무 멋있어 그게.
그렇구나, 그렇구나. 어.
응.
너 윤식당 봤어?
윤식당? 박서준? 박서준?
<laughs> 심장아, 나 떼지 마. 죽겠어, 진짜.
박서준 진짜 멋있어.
박서준 보다가. 와, 씨.
나도 박서준 좋아해.
그러니까 근데 약간 박서준이랑 공유랑 스타일이 조금 크로스, 어, 비슷한 면이 좀 있지.
응, 응. 아, 비슷하다. 어,
그러니까 그거야. 튀지 않게 입는 거야, 그들이.
어, 어. 맞아. 댄디하고 깔끔하게 입는 거.
어, 어. 그러니까. 그러니까 여자들은 물론 다라고 할 순 없지만 나랑 너.
어. 근데 대부분의 여자들이 다 좋아해.
어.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.
응, 응,
그러니까 그렇게 옷을 조금 입고 꽃놀이를 가면 딱 좋을 것 같아.
응.
그치?
맞아.
응,
지금 보시는 구독하시는 남자분들도 공유 스타일, 박서준 스타일 참고하시면은 여자들이 훨씬 더 좋아할 거예요.
응. 그러게.
응,
그러면은 우리가 박서준이랑 공유의 어떤 스타일의 옷을 입는지 한번 보여드리자.
응.
응.